안녕하십니까. 보험 상담부터 설계 청약까지 모든 과정 직접 진행하는 꼼꼼티비 운영자 배진성입니다. 실손의료보험 제4세대 갱신에 대한 영상을 총 3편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통해서 왜 보험금을 나는 청구하지 않는데 갱신보험료가 이렇게 비싸지는 거지? 에 대한 기사 내용을 토대로 알아봤고, 두 번째는 금융감독원에서 12월 10일 공지된 보도자료를 가지고 내년 7월에 4세대 실손이 출시가 되는데 그 실손은 지금 현재의 실손과 어떤 차이점을 갖고 있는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 말미에 그렇다면 제가 실제 겪은 사례 하나를 통해서 왜 오래전 실손을 가입하고 있는 분들이 이 실손 전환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는지에 대한 그냥 단 한 편의 사례입니다. 그냥 이걸 가지고 무조건 그걸 다 고민을 해라 이건 아니고 하나의 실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고 세 번째 영상에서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보도자료에 좀 우리가 많이 물어볼 수 있는 주요 FNQ, 우리가 흔히 Q&A라고 하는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하면요, 이겁니다. 70세 초반에 저희 장모님 현대해상 실손보험 갱신보험료 통지서가 얼마 전에 날라왔어요. 물론 70세 정도 되는 연령에 대한 부담도 있겠지만 그 전 보험료가 73,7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갱신 후 보험료가 17만 2천 원입니다. 상해에 관련된 보험료는 거의 오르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연령 증가분에 대한 부분이죠. 연령 상승 외에 질병 관련된 부분은 엄청나게 보험료가 인상됐어요. 입원 의료비든 통원 의료비든. 73세 되셨는데 이 정도다. 그럼 만약에 이 보험이 5년 후에 또 갱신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17만 원씩 인상되지는 않겠지만 과연 이것을 납입을 하면서 이거 외에 또 다른 보험이 있을 수도 있고 수입이 단절된 그 상황에서 굉장히 부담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 보험료는 납입을 하면서 나는 양질의 보장을 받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우리가 예상치 못한 보험, 그리고 이 보험료는 앞으로 더 높아질 수도 있다. 왜냐면 앞서 소개해드렸었던 그 영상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과잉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그래서 제가 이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렸고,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 금감원 보도자료를 가지고 이제 궁금한 질문들, 많이 물어볼 것으로 예상되는 질문들을, 자, 가입자의 의료 이용량에 따른 보험료 차등제 적용 방식은, 이건 뭐냐면, 그러면 보험료가 할증됐다고 해서 이거를 계속 적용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보험료 갱신 전 12개월 동안의 비급여 지급보험금을 기준으로 차년도 비급여 보험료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년도 비급여 보험료 기준 보험료. 그러니까 결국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핵심이겠죠. 보험금 지급 사고 이력이 1년마다 초기화되는 겁니다. 내가 1년치 발생한 보험금 청구를 가지고 할인할증을 결정하고, 보험가입자가 2018년도에 지급보험금을 많이 받은 경우에 2019년도 보험료가 할증되지만 2019년은 무사고로 만약에 1년을 지냈다면 2020년도에는 보험료가 할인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할인받고 한 번 할증을 했다고 해서 계속 적용을 받는 게 아니라 1년 단위로 초기화를 시키겠다. 그죠? 두 번째, 보험료 차등제가 도입되면 소비자에게 무엇이 좋아지나요? 이거는 뭐 가장 큰 건 그거죠. 내가 겪지 않아야 될 보험료 납입에 대한 이런 보험료 인상에 대한 전가, 책임 전가를 나는 좀 어느 정도 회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평성 문제가 심각한 수준인데 일부 과잉진료, 과다 의료 이용 등 도덕적 해이로 인한 비용을 전체 가입자에게 전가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좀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다. 비급여는 과잉진료, 과잉 의료 이용이 심각하여 보험료 부담에 대한 형평성 문제를 더욱 심화시킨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혜택을 볼 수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기존 실손보험 가입자도 차등제가 적용되는가. 요거는 개편되는 상품을 신규 가입한 소비자에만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바꿔라 이게 아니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아, 나는 정말 이 개편되기 전 보험에 그 발생되는 문제에 정말 선의의 피해자야. 그러면 이 보험 상품으로 전환을 하는 걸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나는 적정 수준으로 이 보험을 기존에 가입한 실손보험을 잘 활용하고 있어 라고 판단되고, 난 이 정도의 보험료는 충분히 납입할 수 있어, 이게 합리적이고 타당해 라고 판단되는 분들은 그냥 기존 실손보험을 갖고 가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질병을 보장하는 실손의료보험에서 가입자의 의료 이용량이 많다고 해서 보험료를 할증하는 것은 불합리한 것이 아닌지.
자, 여기에서 나와 있죠. 필수적 치료 목적의 급여가 아니라 선택적 의료 성격이 있는 비급여에서만 적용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이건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할인 할증을 두지 않아요. 하지만 너무 과잉 진료 혹은 내가 모럴이 발생할 수 있는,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는, 개입될 수 있는 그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적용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질병 치료에 필수적인 급여에 대해서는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도록 하고 가입자의 의료 접근성을 제한하지 않도록 하고, 아울러 암 등 중증 질환자와 같이 국민건강보험법상 산정특례 대상자인 경우에는 보험료 차등제 적용에서 제외하겠다. 앞서 보도자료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자, 화면 정지시키고 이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고요. 비급여 의료 이용량이 많을수록 고령자의 경우 보험료 차등제 적용으로 보험료 부담이 커질 수 있는 것 아닌지. 그렇죠. 여기 보시면 노인 장기 요양법상 장기 요양 급여 대상자인 경우에는 보험료 차등 적용에서 제외하겠다. 그리고 가입자는 의료비 보장이 꼭 필요한 노년기에 소득 감소와 보험료 상승으로 인해 실손보험 유지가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 보험료 차등이 적용되지 않는 노후 실손보험 50에서 75세 가입 가능한 선택하도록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보험료 차등제 할인할증 적용을 3년간 유예기간을 두고 시행하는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데이터를 만들기 위함이라고 했죠. 할인 할증을 제공하기 위한 어떤 그래도 지급 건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를 만들기 위한 뭐 우리가 제척기간이라고 볼 수 있다. 보험료 차등제가 실시될 경우 현재 운영되는 2년 연속 무사고자 10% 보험료 할인 제도는 유지되는가? 보험료 차등제는 위험보험료를 기반으로 할인 할증되는 반면에 2년 연속 무사고 10% 할인 제도는 부가보험료를 기반으로 운영되므로 각 제도는 독립적으로 운영될 예정이다. 따라서 2년 연속 무사고자는 10%의 부가보험료 할인과 더불어 보험료 차등제에 대한 위험보험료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다. 굉장히 좋죠. 이런 부분은. 그리고 단체 실손의료보험에도 보험료 차등제가 도입되느냐? 단체 실손보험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단체 실손의 경우 보험기간이 1년이고 보험계약자 단체가 매년 보험회사를 바꿔가면서 계약 체결이 가능한 구조적 특성이기 때문에 보험료 차등제 적용이 어렵기 때문이다.
유병력자 실손의료보험이나 노후실손보험에도 보험료 차등제가 도입되느냐? 보험료 차등제는 유병력자 실손보험이나 노후실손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유병력자 실손의료보험 및 노후실손보험은 일반 실손보험 상품과 구조가 상이하고 의료 이용량이 많을 수밖에 없는 유병력자나 고령자가 가입하는 전용 상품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밖에 상품 구조 개편 관련 비급여 보장 특약에만 가입하는 것이 가능한가? 근본 개편되는 실손의료보험은 급여 보장을 기본 계약으로 하고 비급여 보장을 특약으로, 그러니까 생명보험에서 종신보험 같은 상품처럼 사망보험금을 일정 부분 가입해야 특약을 가입할 수 있거나 손해보험에서처럼 상해 사망이나 상해 후유장을 얼마 이상 가입해야 내가 원하는 특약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연계 조건처럼 이 실손보험도 주계약이 기본, 급여에 대한 보장해주는 급여 보장이고 비급여 보장은 특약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특약만 가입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특약에만 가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새로운 상품의 보험료가 저렴하긴 한데 보장 범위 및 보장의 한도도 축소된 건 아닌지에 대한, 이거는 뭐 좀 구체적으로 본인이 개인적으로 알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예전의 실손과 지금의 실손의 본인 부담금이 다르고 세부적인 보장의 기준이 다르고 그 다음에 지급하고 나서의 또 면책기간이 또 차이가 나고 이런 세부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뒤에 순차적으로 실손보험 그 가입 시기별로 현재의 실손과 어떤 인수 기준의 보장 기준의 차이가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파트별로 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부분은 자료를 좀 준비해서 제가 다음 주 중으로 순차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장 내용 변경 주기, 재가입 주기가 15년에서 5년으로 축소됐는데 5년마다 보장 내용이 크게 축소가 된다면 소비자에게 불리한 것이 아닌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국민건강보험과 연계성을 위해서 이렇게 조정을 한 거고요. 시의적절하게 건강보험에 적용하는 법적 부분이 변경되는 부분을 적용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재가입 주기 단축으로 특정 질환을 신속하게 보장 대상에 포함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피해를 본다라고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입자 입장에서는 좋아지는 항목은 그 부분을 적용해서 좋게 개정을 빨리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5년 동안 기다리지 않고. 그래서 이 부분은 일장일단이 있다. 14년도 출시된 노후실손의 경우 재가입 주기 3년 도래 시 보장 내용이 확대, 정신질환을 보장을 추가하는 보장 내용이 확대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죠. 3년 갱신을 하면, 재가입을 하면서.
기존 실손의 경우 3대 특약 선택이 가능했는데 이를 비급여 상품에 통합 운영하는 것은 지나친 소비자 선택권 제한이 아닌지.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신실손 가입자 대부분 99.6%는 3대 특약을 함께 가입하고 있는 상황임을 감안해서 이거는 선택의 폭이 뭐 그런 걸 제한을 한다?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 또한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 기존 3대 특약을 새로운 상품처럼 비급여로 통합 운영하는 것보다는 더 바람직할 것으로 판단된다. 가입 시 보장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 3대 비급여가 환자 상황에 따라 보장받을 필요가 있는 치료가 될 수 있으며, 물론 나는 특약 3종은 선택하지 않고 가입할 거야 라고 했던 분들한테는 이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안 좋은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거의 99.6%, 0.4%에 해당되는 분만 그런 선택을 하셨고 거의 대부분은 이와 같은 선택을 하셨다. 그래서 통계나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감안해서 이렇게 해도 크게 제약을 받지는 않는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가입자의 경우 새로운 상품으로 전환하는 것이 유리한가? 이거는 단순히 이렇게 그래프 비교, 보험료 비교만으로 접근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보장 기준도 좀 보고 본인 부담금의 한도도 좀 보고 본인이 판단을 결국엔 하셔야 돼요. 제가 늘상 설명드렸던 것처럼 10,000원 내고 보장을 받을 거 20,000원 내고 보장을 받아야 된 거나 30,000원을 내고 보장을 받아야 된다면 나는 보험금 혜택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았는데 너무나 과도한 보험료를 내는 게 싫어. 보험료의 가성비 측면에서 접근하시는 분이라면 과감하게 전환하는 부분을 고려해 보셔야 되겠죠. 그런데 나는 세부적으로 본인 부담금도 거의 없고 이런 보장에서도 좀 차이가 나고 이런 보장 기준으로 소소하지만 그런 보장 기준으로 나는 접근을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나는 보험료를 2배, 3배를 납입을 하더라도 기존 보험을 그냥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보여드렸었던 그 보험, 저희 장모님의 실손보험료 7만원의 보험료가 17만원이 됐잖아요. 그죠? <laughs> 우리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예전 보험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께서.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보험료만 가지고 이걸 유지해라 마라 이렇게 하는 건 좀 어폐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리를 하면서 이런 사견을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를 당황스럽게 하는 실제로 제 고객분들 중에 10년 전 실손보험 가입자, 10년 가까이 된 실손보험 가입자 중에 단 한 번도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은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통계처럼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청구하시는 분들은 정말 계속 청구를 해요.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을 전 얘기하고 싶냐면 몇몇 분 정말 야, 이 정도까지 보험금을 청구해야 되나? 라고 판단되는 분들. 그런데 그분들도 그분의 선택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아쉬운 건 있어요. 저분들 때문에 나의 보험료가 같이 오르잖아. 그건 아쉬워요. 그런데 이분들이 전화를 하셔서 보험금 수령 과정에서 이런저런 이제 상담을 하다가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보험금을 많이 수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갱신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부담스럽대요. 그쵸. 자, 저는 그런 멘트를 이렇게 들을 때마다 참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우리 고객분들의 그런 멘트를 들을 때마다 빨리 나도 이게 구체적으로 확정이 되면 바꿔야지라는 계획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15년 재가입 조건이라는 것에 대한 저도 약간의 아쉬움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는 이 형태대로라면 저는 과감하게 이제 실손 전환을 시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우리 고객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고 무조건 바꿔라 이게 아니라 나는 교체를 해야 될지 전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좀 심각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세 편의 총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실손보험 가입 구간별로 현재 실손과 어떤 보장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거를 알아보는 그런 내용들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